오늘 말씀 에스겔서 2장 3절에서 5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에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지난 시간에는 에스겔서 37장에 기록된 메마른 뼈에 관한 환상을 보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환상이 전하고 있는 주된 메시지는 죄로 인해 심판받고 멸망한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약 2000년 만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와서 다시 국가를 세울 수 있었던 것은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골짜기의 마른 뼈와 같이 국가로서 회복할 수 있는 희망이 조금 더 없어 보였던 민족이 아주 오랜 시간 후에 조상들의 땅에서 국가를 세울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능력이나 의로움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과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환상 속에서 마른 뼈들이 서로 연결되고 살은 붙었지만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지 않아서 생명이 없었던 것처럼 지금의 이스라엘은 국가의 모양은 갖추었지만 매우 세속적인 국가로서 성령의 생기가 들어간 상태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온전한 회복은 아직도 진행 중인 것입니다. 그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고 왕으로 인정하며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하심으로 영적인 회복과 부흥이 있을 때 진정으로 회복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온 인류에게 하나님을 알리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 선택받고 쓰임받은 그릇이자 도구와 같은 민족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들의 부족하고 악하고 인간적인 모습을 성경과 역사를 통해 보게 하시는 것은 그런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그분의 뜻과 계획과 하시는 일을 알게 하시고 인간이 얼마나 죄인인지 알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한 이스라엘을 위해서 중보하는 것은 성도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신 이스라엘의 회복이 이루어져가는 이 시점에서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을 실감하고 믿어야 하며 또 깨어서 마지막 시대를 분별하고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해야 합니다. 오늘도 에스겔서의 말씀을 보면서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선지자 에스겔은 많은 환상을 보고 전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시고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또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진 행위를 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해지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봤던 마른 뼈 환상은 에스겔이 보았던 첫 번째 환상이 아닙니다. 그가 본 첫 번째 환상은 하나님께서 영광 중에 나타나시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환상에서는 많은 상상력을 요구하는 형체의 생물들이 등장합니다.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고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사방에 비치고 불 가운데 단쇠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며 그 속에서 네 명의 사람 모양을 한 생물이 있는 것을 봅니다. 각각의 생물은 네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얼굴, 사자의 얼굴, 소의 얼굴, 독수리의 얼굴, 또 각각 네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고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이 있습니다. 다리는 곧고 송아지 발바닥 같으며 광낸 구리같이 빛납니다. 움직일 때는 곧게 행하고 돌이키지 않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네 생물의 생김새는 이해하기 어렵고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그 생김새와 모양을 상상하기는 어렵지만 생물이 가지고 있는 요소들의 특징을 살펴보는 것이 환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생물이 가지고 있는 요소와 특징들은 강하고 능력 있다고 느껴지는 것들입니다. 특히 네 개의 얼굴, 사람, 사자, 소, 독수리를 살펴보면 이는 각각 지능, 용맹, 힘, 속도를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땅에 존재하는 생명체들의 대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후에 계속되는 환상을 보면 그러한 생물이 하나님의 보좌 아래에 있다고 말합니다. 이 땅에서 위대하고 강하고 귀하다고 여겨지는 생물들이 하나님의 영광 아래에 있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 위에 계시는 가장 높으신 통치자 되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네 생명체는 나중에 에스겔서 10장과 20장에서 그룹이라고 불립니다. 영어로는 케루빔 또는 체루빔이라고 불리는데 가끔 대중문화에서 아기 천사로 묘사되기도 하지만 그것은 성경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룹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보좌를 받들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수호하는 역할 등으로 등장하는 천사입니다. 창세기 3장 24절에서 그룹이 처음 등장하는데 아담과 하와가 쫓겨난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를 지키기 위해서 그룹을 두셨다고 말합니다. 또 출애굽기 25장에서 언약궤를 제작할 때 그룹의 형상을 만들어 두도록 했습니다. 시편 18장 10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룹을 타고 다니신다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4장 6절에서 8절 말씀에는 오늘 에스겔서에서 말하는 그룹이 하나님의 보좌 주변에 있다고 말합니다. 또 에스겔이 본 환상은 바퀴입니다. 일반적인 바퀴가 아니라 바퀴 안에 바퀴가 사방으로 향해 겹쳐져 있습니다. 또한 이 바퀴에는 눈이 가득 덮여 있습니다.
바퀴는 이동 능력을 상징하며 한 개의 바퀴가 아닌 여러 개의 바퀴가 겹쳐 있는 것은 동서남북 사방을 자유롭게 갈 수 있다는 것을 뜻하고 그 바퀴의 눈으로 덮여 있는 것은 무엇이든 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것이 하나님의 보좌 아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네 생물, 즉 그룹 위에는 크리스탈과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고 궁창 위에는 보좌의 형상이 있으며 그 보좌 위에 사람 모양의 형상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형상은 곧 하나님을 나타내는 형상이었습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을 직접 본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그 보좌에 앉아 계심을 나타내는 형상을 본 것입니다. 즉 에스겔이 본 첫 번째 환상은 그룹 천사의 호위를 받으시며 보좌에 앉으셔서 영광 가운데 나타나신 여호와 하나님의 형상을 본 것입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온 상황에서 에스겔이 본 첫 번째 환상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어디든 계시는 분이시고 무엇이든지 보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환상입니다. 비록 이방 국가의 침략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비극을 겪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우상보다 능력이 부족하시거나 예루살렘 성전 밖으로는 나가시지 못하시거나 상황을 제대로 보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도록 하는 환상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해 잘못된 생각을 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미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죄를 지었지만 심판과 벌을 받는 그 시점에서 하나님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죄를 뉘우치거나 돌아오는 일도 어렵기 때문에 그분에 대해 알도록 하신 것입니다. 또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앞서서 그분의 존재를 다시 한번 확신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진리는 남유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하는 진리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어디에나 계시고 모든 것을 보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지켜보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사람들의 죄를 보시고 모든 사람들의 억울함도 보십니다. 우리가 아무도 모르게 이웃을 돕는 것도 보시고 또 교활한 거짓과 술수로 흥하는 것도 보십니다. 진리를 위해 싸우다가 옥에 갇히고 수모와 핍박을 받는 것도 보시고 또 겉으로만 정의와 윤리를 외칠 뿐 그 속에 위선과 죄악으로 가득한 것도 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실 뿐만 아니라 정확하게 보십니다. 절대로 굽어보지 않으시고 숨겨져 있고 가리워져 있는 것도 그 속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숨길 수 없고 속일 수 없습니다. 에스겔과 비슷한 시기에 활동하면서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것을 예언하고 선포하도록 쓰임받은 선지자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서 23장 24절에 이러한 말씀을 듣고 기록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잠언 15장 3절에서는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곳에 계시며 모든 것을 정확히 보고 계십니다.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그러하십니다. 혹시 여러분은 억울하고 기가 막히는 일들을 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도 분명하게 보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는 사람들을 잘 속이고 기만하면서 성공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악한 자들이 거짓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다고 해서 걱정하거나 또는 같은 편이 되어서 기뻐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보지 못하셔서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와 방법이 우리의 때와 방법과 다를 뿐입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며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곳에 계시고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는 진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 진리 가운데 있을 때 고난과 역경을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고 그 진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죄를 멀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첫 번째 환상을 보게 하시고 성령이 임하게 하신 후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내셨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의 침략을 겪게 된 남유다 사람들의 생각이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과연 우리와 함께 하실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어째서 이렇게 참담하고 괴로운 일을 겪게 되는가 하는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겪고 있는 그 비극과 관련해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오로지 현실에 대한 자신들의 의견과 생각으로 가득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는 사건과 관련한 성경의 기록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일을 겪고도 하나님을 찾거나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5장 3절에서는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라고 말합니다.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한 심판에도 남유다가 회개하지 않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33장 31절 32절에서는 하나님의 책망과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 에스겔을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로 여길 뿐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호세아서 7장 10절에서도 멸망한 이스라엘이 여전히 자존심을 세우며 회개하지 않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라가 침략당하고 포로가 되어 끌려갔으면서도 죄를 돌아보거나 창조주 하나님을 찾지는 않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는지 고민하고 회개하는 사람이 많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그런 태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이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에스겔서 2장 5절에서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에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또 7절에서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책망과 심판은 그것으로 결론이 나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죄를 뉘우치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부르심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은 심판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과 듣지 않는 것의 차이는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하는 겸손과 사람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하는 교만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의 중심이 하나님이라는 생각은 나의 인생 또한 하나님께서 중심이시고 주인이라는 진리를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특히 오늘 말씀처럼 고난이나 심판의 시간을 겪을 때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돌이킬 수 있게 됩니다. 올바른 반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 세상 모든 것의 중심이 사람이라는 생각은 나의 인생에서 내가 중심이 되고 인생의 주인 또한 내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책망하시고 심판하실 때 그분의 뜻과 메시지에 전혀 관심을 두지 않고 스스로 그 상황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세속적인 세상의 기준과 시각으로 볼 때 창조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것을 어리석은 행동으로 여길 것입니다. 즐거운 쾌락의 시간에는 당연히 하나님을 찾지 않겠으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오직 인간 중심의 생각과 방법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구약시대의 우상 숭배도 결국 인간 중심의 생각과 방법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는 사람의 상상과 손으로 만든 우상에 절하고 믿는 것 자체가 인간 중심, 인간의 생각으로 만든 방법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겸손하게 반응하는 것과 음성을 듣지 않고 멸시하는 것의 차이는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 중심인가 사람 중심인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중심의 생각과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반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먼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또 심판을 통해서도 주어집니다. 심판마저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부르심이라는 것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뜻에 반응하고 순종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말씀은 십자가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십자가 복음에는 죄에 대한 심판이 있고 돌이키라는 부르심이 있습니다. 다만 죄에 대한 심판을 우리가 직접 겪도록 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겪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우리는 심판의 고난이 아닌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은 복음을 통해서 드러나는 자신의 죄와 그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은혜 앞에 엎드리게 될 것이고, 끝까지 교만한 사람은 복음을 통해 드러나는 죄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도 멸시하며 오직 자신의 생각과 판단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은 성도는 이러한 십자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삶을 통해서, 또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목소리를 통해서 사람들이 듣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합니다. 또한 성도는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해야 합니다. 성도라고 해서 죄에 빠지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많은 교회는 인본주의, 사회주의, 세속주의와 같은 가증한 생각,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 그리고 잘못된 종교 행위를 받아들이거나 묵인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이러한 것들이 매력적이고 즐겁고 평화롭고 윤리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좋은 것이라고 여기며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모든 생각과 철학과 종교 행위와 사상은 하나님 말씀으로 검증되어야 합니다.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은 아무리 좋아 보이고 의롭게 보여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닌 육신에 속한 것입니다. 육체의 감각으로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중심과 말씀으로 바라볼 때 잘못된 것을 분별하고 대적할 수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때마다 주시는 메시지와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겸손으로 듣고 반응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고 모든 곳에 계시며 모든 것을 보시는 분이라는 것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선행과 억울함과 희생을 보시고 또한 모든 악행과 위선과 거짓도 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것도 굽어보지 않으시고 정확하게 보십니다. 그것을 믿을 때 우리는 고난과 역경을 지날 때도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죄를 멀리할 수 있습니다. 죄를 심판받고 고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에스겔을 보내셔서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게 하시고 뜻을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과 책망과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십니다. 인간 중심으로 살고 내가 인생의 주인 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교만하게 반응하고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반응하고 듣게 됩니다. 이 땅에서 주시는 심판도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하시는 말씀이며 겸손하게 듣고 반응할 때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귀한 말씀은 십자가 복음이며 복음 안에는 죄에 대한 심판도 있습니다. 다만 그 심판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겪으셨으며 우리는 그러한 예수님을 믿고 죄에서 돌이킬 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십자가 복음은 무서운 심판을 통한 부르심이 아닌 심오한 사랑과 은혜를 통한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복음 앞에 겸손한 믿음으로 반응할 것이고 창조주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은 복음 앞에 교만한 불신으로 반응할 것입니다. 성도는 보내심 받은 자로서 가정과 직장과 여러 관계와 사회에서 세상이 듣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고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으로 듣고 반응하는 성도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안에 거하고 형통하는 인생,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고 계시며 반드시 갚아주시고 심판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고난을 인내하고 죄를 멀리하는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중심으로 사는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하시는 것들에 반응하고 순종하고 세상이 듣지 아니할지라도 보내심 받은 성도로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